안녕하세요, 석입니다. 네, 오늘은 구글포토를 이용해서 어, 특정 한 인물만 전체 사진을 다운로드 방법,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, 뭐 구글포토는 여러분들께서 앱으로 설치를 하시면 손쉽게 구글하고 바로 동기화해서 사진을 업로드를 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구글에 사진을 다 업로드를 했다는 가정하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인물 및 애완동물 탭에 가시면 특정 이렇게 사람을 선택을 해서 어, 이렇게 이름을 태그를 달아둘 수 있습니다. 제가 둘째 이름이 하루라서 어, 하루 사진들만 선택을 해가지고 어, 네, 이렇게 자동으로 인물 인식이 되게 설정을 해놨고요. 이름만 붙여주면 알아서 최대한 비슷한 사진들은 다 둘째 폴더, 그러니까 하루라는 이름의 폴더에 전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다운받을 수 있는 파일은 한 번에 사백 개 정도밖에 다운을 받지 못하거든요. 그럴 경우에 이제 쓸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이 하루 사진 전체를 어, 지금 여기에가 한 어, 이천 장 정도 사진 가까이가 있는데 이걸 한꺼번에 다운받게 하고자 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. 어, 앨범을 하나 만드십니다. 여기서 앨범 만들기, 그 다음에 앨범 이름을 꼭 먼저 어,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걸 이름을 반드시 먼저 넣어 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안 그러면 폴더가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인물 및 반려동물 선택을 하셔가지고 네, 제가 하루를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누릅니다. 그러면 사진 로드 중이라고 해서 네, 그 사진을 아까 그 하루라고 인식됐던 파일들의 사진을 전체적으로 다 이쪽으로 앨범으로 이동이 되게 되는 거고요. 처음에 보시면 이렇게 둘째 하루라고 해서 지금은 백사십구 장이 체크가 되어 있죠. 네, 조금 있다가 제가 새로 고침을 한번 더 해보면 사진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서 전체 임, 그 하루라는 인물의 사진이 이쪽으로 다 들어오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러면 이제 클릭하셔가지고 네, 다 다운 이제 전부 추가가 됐다는 가정하에 어, 조금 뭐 몇 분 정도만 기다리시면 되는데요. 여기 옵션 더보기 누르시면 모두 다운로드를 누르는 겁니다. 네, 그러면 어, 구글에서 처리를 해서 알아서 하나의 zip 파일로 그 다운로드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어, 한 특정 한사람만 네, 수천 장의 사진이라고 하더라도 한꺼번에 정리해서 다운받을 수 있는 아주 멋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